어, 오늘 아침에는 어, 우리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뭔가, 음, 내가 기대하는 것, 소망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기대고 소망인가 한번 좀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 아, 분명, 분명히 우리가 기대가 있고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실 겁니다. 아, 물론 아직까지 소망과 기대하는 게 없다면 오늘 하나님 앞에 물으시고, 하나님 어떤 소망이 나에게 있어야 하나요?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 가지고 날마다 붙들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체험할 수 있는 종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살든지 간에 우리가 기대가 있어야 우리의 삶에 열정이 생기게 되어져 있습니다. 뭘 바라고 뭘 기대하는 소망이 있어야 우리의 삶의 모습도 남다르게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학생들은 내가 좀 더 좋은 성적 얻기를 기대하면서 열심히 공부하죠. 실험실에서 연구하는 학자들도 성과를 내기 위해서 소망을 가지고 열심히 연구합니다. 사업하시는 분들도 요즘같이 어려운 때에는 되는 대로 하면 되지 않습니다. 되도록 노력하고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소망을 가지고 감당해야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오늘 바울이 가지고 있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무엇인가 오늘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바울의 기대와 소망은요, 자신의 목적 성취를 위한 기대와 소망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여김받는 것, 이것이 바울의 간절한 기대요 소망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오늘 박오성 장로님 기도해 주셨는데 긍정의 아이콘 기도 중에 그렇게 하셨는데, 어, 조엘 오스틴 목사님이 쓴 긍정의 힘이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가 잠깐 머리를 스쳤어요. 거기에 보면 사십 대 브라이언이라고 하는 사람이요, 어, 이게 참 어려운 일이 오면은요, 어, 설상가상이라는 한자 사자성어가 있는 것처럼 한꺼번에 오죠. 욥과 같이 자식도 어려움이 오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이 오고 몸에도 어려움이 오죠. 엎친 데 덮친다고 그러는데, 이 브라이언이라고 하는 사람이 엎친 데 겹친 격으로 사업도 망하고 자녀들도 속썩이고 자기의 몸은 병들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때 자포자기하고 있는데 믿음의 친구가 와서요, 권고해줬던 게 뭐냐? 음, 주님을 바라봐라, 믿음으로 살아라, 이 얘기를 권고를 해줬어요. 너희 인생은 하나님이 복되게 하실 거야. 그러니까 잊어버린 거, 잃어버린 거, 그거 가지고 마음 아파하지 말고 지금 남아있는 거 가지고 한번 주님 붙들어봐라, 이렇게 권고합니다. 그때 그 사람이 어떻게 하죠? 예, 아침마다 일어나서 감사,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도 감사의 제목을 열 가지씩 적고 머릿속에 늘 묵상합니다. 생각해보니까 감사의 조건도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생각이 바뀌어요. 그렇지, 오늘도 하나님이 살게 하셨지. 그리고 살아갑니다. 그렇게 감사를 묵상하면서 살아가다 보니까 점점 희망이 생기게 되고 살아야 될 소망이 자기에게 생기게 되고 열심히 일하면서 관계도 회복되고 물질도 회복되고 회복되어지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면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조엘 오스틴 목사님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어, 기대하지 않는 것이 이루어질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 우리가 잘 기대하면서 살아야 돼. 그것도 주님 기뻐하시는 기대. 우리가 오늘 말씀 나누고 싶은 것은 그겁니다. 내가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대를 하고 있는가? 내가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소망을 품고 살아가고 있는가? 다 헛된 것 아닌가? 이 다음에 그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불에 소멸될 것 내가 바라보고 사는 것 아닌가? 정말 정금과 같은 것, 타지 아니하는 보석과 같은 바램을 내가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기대는요, 인간적인 바램에서부터 출발한다면 소망은 미래의 것이거든요. 하나님도 인정해 주시는 것이 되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간절한 기대라고 그랬어요. 온전히 마음으로 바라는 기대가 내게 무엇이 있는가? 여러분, 기대가 무엇입니까? 소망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누가 물어보면 내 기대는 이겁니다. 내 소망은 이겁니다. 이렇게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기대와 소망이 우리에게 있냔 말이에요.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을 한번 보십시오. 사도 바울의 사로잡혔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자신을 살핌과 동시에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한 거라는 거죠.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그런 소망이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바울의 기대와 소망 첫 번째는 뭐냐? 한번 따라해 볼까요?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한 것. 네. 혹시 그렇지만 주님이라는 기도시를 인터넷에서 보신 적이 있나요? 많이 떠돌아다녔는데, 그렇지만 요즘 우리의 신앙이요, 이렇게 부끄럽게 신앙생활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주님, 내용이 뭔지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뭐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주님, 주님이 말하라고 하신 그대로 말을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장사할 때만은 예외로 봐주십시오. 주님이 가라고 하시는 대로 가겠습니다. 그렇지만 교회만큼은 내 마음에 가고 싶을 때만 가게 해 주십시오. 주님이 바치라고 하는 대로 바치겠습니다. 그렇지만 체면 유지할 정도로 조종해 주십시오.
주님이 지라고 하시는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그렇지만 때로는 짐꾼을 사서 대신 지게 해 주십시오. 주님이 사랑하라고 하시는 대로 사랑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당장 하라고 말씀하지 마시고 내일로 미루어 주십시오. 짧은 시고 신앙인들 한 몸 뭐 이런 데 한참 돌았던 기도인데요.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 한다는, 부끄럽게. 정말 주님을 위해서 살겠다고 다짐은 하면서도 우리의 삶 속에는 그렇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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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토를 달고 산다는 거예요. 항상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살아가는 것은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의 기대가 뭐였느냐? 하나님, 내가 복음을 위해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요. 어제 저녁에 퇴근하고 그 화단 정리를 하는데 저는 누군지를 전혀 모르는 동네 아주머니예요. 어, 처음 본 분이에요. 개를 데리고 이렇게 산책을 하시는데 어, 저를 보더니 살 엄청 많이 빠지셨네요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기겁하는 줄 알았어요. 네, 제가. 예, 우리 교인들도 모르는데 저는 처음 보는 아주머니, 정말요. 예. 근데 저를 보더니 살이 엄청 빠지셨네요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냐 하면, 야, 이 영화 제목 같아. 누군가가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 와, 제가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정말. 예. 예. 거기에다 한마디 더 붙이시더라고요. 혹시 간헐적 다이어트 하시나? 이러시더라고요. 제가 저녁을 먹는 것까지 아시나 봐요. <laughs> 안 먹는데. 아, 안 먹, 안 먹는 게 간헐적 다이어트죠. 와, 그 제 마음속에 그렇구나. 나는 몰라도, 예, 산책하는 분들이 언제 저를 봤는지는 모르겠는데 누군가가 먼저 보는 것 같아. 그 마음이 들면서 제가 뭐야? 아, 하나님, 정말 복음에 부끄럽지 않아요. 저는 목사인 걸 아마 동네 사람들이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는 거겠죠? 어, 근데 부끄럽지 아니하게. 예전에 우리 신학교 다닐 때 강의 시간에 그런 거 있었어요. 그리스도인들은 투명한 어항 속에 있는 물고기처럼 사람들이 본다는 거예요. 목회자는 더 하겠죠? 예. 그런 면에 있어서 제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정말 부끄럽지 아니하게. 예. 앞으로는 어, 쓰레기 버리러 갈 때에도 옷 제대로 잘 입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잠옷바람에 나가거나 그러면 큰일 날 것 같은 막 마음이. 예. 사도 바울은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쉽지 않은 일이지만 나로 하여금 복음을 위해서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고, 이게 사도 바울의 기대예요. 우리 성도님들도 축복합니다. 우리가요, 어떠한 일을 살든지, 예? 어디를 가든지, 어떠한 환경 속에 있든지, 예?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장로님 중에 한 분도 그러시더라고요. 운전하고 오시는데 원래 장로님 운전이 스피드한, 예? 그 막 신호등도 막 스피드하게 막 노란불 바뀌면 팍 지나가셔야 아 지나갔다 그러시는데 저랑 어디 가는데요. 여기는 교회 주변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운전은 어디서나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위험합니다. 제가 그냥 그러고 말았는데, 그렇죠. 아무 일에서나 어디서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살아가야 되는 거죠. 뭐 여기 성도님들 많이 계시지만 내가 직장이 인천이니까 아무도 모를 거야, 그리고 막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 일에든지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게, 복음을 위해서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아니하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쉽지만은 않아요. 왜? 바울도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할까? 이게 바울의 고백이었어요. 바울도요, 이전의 사람은 어땠는지 나는 죄인으로 말하면 괴수라고 말할 정도로 힘들었어요. 근데 복음으로 인하여 변화되고 나서는요, 자기의 약함도 인간적인 모습도 알았겠죠. 보았겠죠. 그래서 바울이 가졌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 어떠한 일이든지 아무 일이든지 내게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거는 여가생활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은요, 어디에 있든지 주님이 보시기에 인정해 주셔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건강도 주시고 맡겨주신 사역도 있는 거예요. 옛사람이지만 워너베이커라고 하는 미국의 체신부 장관을 지냈던 그분은 그 바쁜 큰 나라의 장관직을 지나면서도 주일이면 꼭 교회에 출석해서 자기에 맡겨진 본분, 교사, 교회학교 교사로서의 본분을 잘 감당했다는 거예요. 기자들이 물어봤을 때 그 사람이 아주 유명한 말 했죠. 내 본분은 교회학교 교사고 하나님이 부업으로 주신 것이 미국의 체신부 장관의 일입니다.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멋진 사람입니까? 본업이 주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물론 현대인들의 바쁜 생활 속에서 본업이 주님의 일이라고 그러면 동의하실 분도 있겠지만 동의하실 수 없는 분들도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나에게 물질을 주시고 나에게 좋은 사람들을 붙여주신 이유, 나를 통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가졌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온전히 담대해지는 것. 우리가 온전하게 담대해야 돼요. 주의 일을 하려면 부끄러움도 없어야 되겠지만 우리의 마음에 담대함이 있어요. 어떠한 일을 만나더라도 주님이 내 편 되셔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담대함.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할 때요, 찰스 황태자 앞에 섰습니다.
기회를 줍니다. 너 네가 쓴 모든 것들을 태우지 아니하면 네 몸을 태우겠다. 그랬을 때 마틴 루터가 요청하죠. 저, 나에게 하루의 시간만 달라고. 그리고 마틴 루터는요, 집에 돌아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신 불붙는 마음이 있는데 내가 사람의 위협 가운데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서 쓴 시가 있어요. 마틴 루터의 시. 지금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에 보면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이걸 마틴 루터가 쓴 시입니다. 거기에 곡을 붙인 거예요. 오백팔십오 장 보시면 그렇게 작사 마틴 루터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는 그 다음날 찰스한테 가서 그렇게 얘기하죠. 주님이 주신 마음인데 내가 당신이 나를 위협한다고 불에 태운다고 해서 내가 쓴 모든 조항들을 태워 없애지 않겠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담대함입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사람 앞에, 환경 앞에 굴하지 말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주님이 나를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내가 사나 죽으나 주님을 존귀케 하면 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달려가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이 없어서, 믿음은 있는데 용기가 없어서 하지 못하는 일들도 있어요. 담대함을 기도하면서 허락받으시기를 바라고요. 기도는 하는 것 같은데 내 마음에 용기가 없어서 실행하지 못하는 것도 있어요. 온전히 담대해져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주저하지 마시고 머뭇거리지 마시고 감당해 낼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사도 바울은요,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존귀하게 되기를 소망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멋있는 사람입니까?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하는 삶. 여러분 어떻게 사세요? 직장에서, 가정에서, 사업장에서, 학교에서 어떻게 사십니까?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드러납니까? 나를 통해서, 우리의 언어를 통해서, 행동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납니까? 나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살아계심이 보여집니까? 그렇지 않다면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대하는 것들이 있는데, 하나님, 내 기대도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 맞을 수 있는 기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울처럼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내가 사나 죽으나 주님을 존귀케 하는데 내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 들어주실 거예요. 왜? 미국의 삼십 대의 백만장자가 됐던 폴 마이어라고 하는 사람은요, 어, 성공의 비결을 묻는 사람들에게 또 자기 회사의 사원들에게 그렇게 얘기했다고 그러죠. 언제나 네가 원하는 기대와 소망을 적고 살아봐라. 아무 생각 없이 살지 말고 네가 기대하는 게 뭔지 소망하는 게 뭔지 적으면서 살아가 보라 그래요. 그랬더니 그렇게 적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가 자신의 기대와 소망을 이루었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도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 그거 바라면은 이루어지는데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주님을 존귀하게 여기려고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한다면 우리의 기대와 소망을 주님께서 저버리시겠어요? 절대 그런 하나님 아니시라는 거죠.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요 앞에 화면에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오늘 내 기대와 소원이 무엇인지를 잘 점검하고요, 내 기대와 소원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대와 소망이 되어질 수 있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이 이루신대요. 그 소망을 다 이루신대요. 무슨 일에나 부끄럽지 않게 되기를 원하는 기대를 가지고 어떤 일에나 온전히 담대해지기를 소망하면서 내 삶을 통해서 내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 내 삶을 통해서 주님만이 온전하게 보여지게 하옵소서. 주님만이 영광받아 주옵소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달려가는 우리 불꽃교회 믿음의 귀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